쉽고 빠르게 정보를 받아보는 방법, 영상 제목 아래에 더보기 누르시고 해당 링크를 누르신 뒤 문자 주시면 특별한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세명전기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김선생입니다. 최근 세명전기 주가가 굉장히 뜨거운데요. 강세 이유와 향후 주가 전망에 대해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으로 판단합니다. 자, 오늘 세명전기에 대해 자세히 말씀을 드릴 예정이니 관련 내용 끝까지 집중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세명전기 최근에 3일 연속 강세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보통은 이제 대북 테마주로서 이제 강세를 이제 보여줬던 종목인데, 지금 이제 어떤 이유로 인해서 강세를 이제 보여주느냐를 파악하는 게 먼저인 것 같습니다. 그런데 뭐 최근에 이제 뉴스를 이제 보게 되면은 뭐 특별한 뉴스는 없어요. 근데 이제 기본적으로 전기라는 종목이기 때문에 이 전력 계통과 관련된 그런 계약 공시들이 좀 있는 것으로 이렇게 이제 파악을 할 수가 있죠. 예, 그래서 이 종목이 예전에 이제 그 대북주이기는 했지만은 대북주로서 잘 가던 그런 모습을 잃은 지는 좀 한참 됐습니다. 예, 그래서 아무래도 이 전기 관련해서 좀 오르는 것 같다라는 그런 느낌을 좀 많이 받습니다. 그래서 이 회사에 대해서 이제 조금 이제 알아보면은, 여기 이제 보시면 알겠지만 송배전 전선로 가설 금구류를 한전에 공급을 한다라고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제 철도 쪽에서도 이제 공급을 하고 있고, 4차 산업혁명 시대의 전력 수요 증가와 청정 에너지 관련 대체 전력 설비 증설 수요 확대에 대응하고 있다라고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얘가 이제 전력 관련된 종목으로 지금 강세를 보여주고 있다라는 것을 어느 정도 이제 파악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 원자력 발전 가동 증가로 전선로 공사가 활성화되고 있다, 뭐 이런 얘기가 이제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아무래도 지금 이제 전력 계통 관련된 종목들이 강세를 보여주기 때문에, 자, 이러한 이슈로 강세를 보여주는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일단은 전선 관련된 종목이 세명전기뿐만 아니라 뭐 최근에 LS 에코에너지, 이 종목도 이제 비슷한 종목인데, 이 종목도 3일 전부터 강세를 보여줬거든요. 근데 보시면은 세명전기도 3일 전부터 강세를 보여주고 있죠. 예, 그래서 전반적으로 이 전선 관련된 종목들이 조금씩 이제 올라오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 전선 이슈로 뭐 이런 비슷한 계통으로 오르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수급을 보게 되면은 이 종목이 원래 기관들이 붙지 않는 종목인데 기관이 연속적으로 이렇게 붙고 있는 그런 모습을 이제 확인하실 수가 있죠. 예, 그래서 지금으로서는 이 전력계통으로 이제 수급이 들어가는 경우가 많이 있기 때문에 뭐 아까 전에 말씀을 드렸다시피 이 전력 관련된 이슈로 이제 오르고 있고, 최근에 실적도 좋아지고 있다. 그리고 놀라운 거는 매출액이 50억인데 영업이익이 1분기에 30억이 나왔어요. 영업이익률이 50%가 넘습니다. 예, 그래서 이게 이제 앞으로 어떻게 나올지는 모르겠는데 이러한 게 계속해서 이어진다라면은 이 종목이 이제 매출액이 많이 나오는 회사는 아니거든요. 그래서 매출액이 만약에 200억 원 이상 나왔다. 근데 영업이익률이 50%가 넘어가잖아요. 그럼 영업이익이 100억이 넘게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이러한 이슈 때문에 이제 올라갔을 수도 이제 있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종목들은 좀 확신을 가지기는 조금 힘들어요. 예, 그래서 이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기관들이 잠깐 이제 들어왔다가 어느 정도 먹고 빠지는 케이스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지금 뭐 3일 동안 정말 많이 올랐기 때문에 뭐 따라붙는 그런 매매는 이제 옳지는 않고요. 그냥 보유자 영역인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보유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일단 외국인도 3일 연속 들어왔거든요. 대량으로. 그래서 외국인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대량으로 이렇게 크게 오르는 그런 모습을 이제 보여주면은 다음 날부터 이제 매도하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급등이 나왔을 때 조금씩 이제 차익 실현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다. 그리고 기술적으로 봤을 때에도 전고점 영역까지 다 왔죠. 그래서 이걸 돌파를 할지 안 할지는 모르겠는데 일단은 챙겨야 하는 그런 구간에 이제 와 있고, 물론 이제 여기를 돌파를 하게 된다라면은 이제 추가 상승 룸은 좀 더 많이 열려 있다라고 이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지금 시장의 주도 섹터이기도 하고 뭐 전력계통이 가장 강하잖아요. 예, 그래서 좀 이제 긍정적으로 이제 보시면 되겠지만 어느 정도 미리 반영이 된 거기 때문에 아까 말씀을 드린 대로 올라갈수록 차익 실현하시고 빠질 때만 관심을 이제 가지면 좋은데, 빠지는 과정에서 기관이 좀 많이 빠진다 싶으면은 그 종목은 죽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기관이 많이 이탈하는지 여부도 이제 확인하셔야 돼요. 그래서 나왔던 물량이 다 나가버리면은 종목이 정말 힘이 없어질 수도 있으니까 이 점은 잘 참고해서 매매를 하실 필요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세명전기 주주 여러분들은 이 점 잘 참고해서 매매에 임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제가 매주 대박 리포트를 무료로 공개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저희 홈페이지에 보시면 투자정보 기업 리포트란이 있습니다. 여기에 대박이 난 종목들이 정말 많습니다. 제룡전기라는 종목은 2월 13일에 공개해 드렸는데요. 이 종목은 무려 274% 상승이 나왔습니다. DIT라는 종목은 2월 20일 공개해 드렸고 64% 상승 흐름이 나왔습니다. 가장 최근에는 두산이라는 종목을 4월 5일경에 공개해 드렸는데요. 최근 70%가량 상승 후 여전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정말 대박주는 알테오젠, 엔캠, HD현대일렉트릭인데요. 작년 공개 후 아직까지도 모멘텀이 유지되고 있습니다. 알테오젠은 공개 이후 400% 이상 상승하였고 엔캠은 370%, HD현대일렉트릭은 무려 570%나 상승하였습니다. 이 외에도 100% 내외의 상승을 보여준 종목들이 정말 많습니다. 이 대박 리포트를 참고하셨어도 정말 성공적인 투자를 진행하셨을 것으로 생각하는데요. 지금 이 영상을 시청하고 계신 시청자분들 아쉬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최근에도 강하게 상승하는 종목이 나오고 있고 앞으로도 이러한 역대급 종목들은 계속해서 나올 것입니다. 각설하고 HD현대일렉트릭, 알테오젠, 엔캠과 같은 역대급 상승이 나올 수 있는 대박주 리포트를 다시 공개해 드릴 건데요. 이번에는 홈페이지가 아닌 위에 보이시는 연락처로 대박이라고 먼저 연락 주시는 선착순 300분께 대박주 리포트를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이번 종목은 차트와 거래량을 보니 5년 이상 매집한 흔적이 보이고 매집 금액도 수천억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종목들이 잘 갈 수밖에 없는 최신 트렌드에 맞는 강력한 모멘텀도 갖추고 있어 이 종목도 엔캠, 알테오젠, HD 현대일렉트릭처럼 대박이 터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시청자분들 위 연락처로 대박이라고 문자 한 통씩 남기셔서 모두가 대박주의 종목명을 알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모두에게 공개를 하고 싶지만 재료가 많이 노출이 되면 차트가 망가집니다. 흔히들 종목에 때가 탄다고 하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불가피하게 선착순 300분으로 진행을 하고 있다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한 분도 빠짐없이 참여하시길 바라고요. 무엇보다 타이밍이 중요합니다. 선착순 300명에 들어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주식 역시도 언제 어디서 사느냐에 따라 대박주가 판가름 날 수 있습니다. 늦지 않게 빠르게 참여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대박이라고 써서 위 연락처로 문자 주시면 자세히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모두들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